내가 마이크를 빌려 써가지고 뭐라고 말을 안 하겠어. 음. 고생하셨어요, 우리 선배님. 음. 개인적으로는 저한테 쪽도 못 쓰는, 아, 여기 방송 켜져 있는데 이런 말 하면 안 되는구나. 아, 개인적으로 엄청 친해요. 친해가지고 저 각설이 하기 전서부터 알던 그런 선배님이신데, 어. 제가 이 사람이 좋다라는 노래를 우리 강세 품바님 때문에 알게 됐거든요. 제가 저녁에 뭘 먹고 잔 거예요. 마이크에서 이렇게 이상한 냄새가 나지? 기다려봐봐요. 네, 마음은 편안해. 사람이 없으니까 어디다 뭐 안 팔아도 되고, 어, 그냥 마음 편히 계세요. 어, 뭐 사람이 이거밖에 없는데 뭘 팔겠어요. 다 우리 식구들밖에 없는데. 어, 죄송한데 채팅창 좀 조금 바꿔주세요. 그리고 저쪽에 우리 박우철님이 오셨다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그 느린 노래가 강세 오빠 나 음향 봐줘. 어, 담배 피러 가지 말고. <laughs> 그 첫 곡, 첫 곡하고 그리고 채팅창 좀 바꿔주세요. 음. 방송 키셨나요? 음. 우리 희망님들 방끝 오늘은 제가 우리 희망님들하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사람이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이런 <laughs> 개뿔 큰일 났네. 혼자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 왜 안 들어와? 송이버섯님, 풍기곰돌이님, 백영 언니하고 우리, 야 진짜 여기 오니까 우리 백영 언니하고 형부를 다 만나네. 야 진짜 우리 백영 언니하고도 우리 옛날에 이제 모 카페에서 <laughs> 같이 활동하던 우리 언니. 음, 야, 영암을 가야 되는데 초창기 때 영암을 가고 나서는 영암에서 도통 안 부르시네. 어, 영암을 한번 가야 되는데 거, 벚꽃길은 그쪽이 진짜 끝내주죠. 어, 그쪽이 진짜 끝내줘가지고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첫 곡은 그러면 내가 하나만 한데 우리 겔라 형부가 들어오셔야지 내가 어, 뭐 재방송 보시겠지 뭐. 우리 형부 겔라 형부들 감사해요. 어, 핫단이가 어저껜가 그저껜가 아침에 형부 문자 받고 아침부터 식전 대바람부터 눈물바람 얼마나 했는지 몰라. 자, 첫 곡부터 올라갑니다. 목 좀 좀 풀고 갈게요. 어, 자, 핫단이 해남 대흥사는 처음 와봤습니다. 우리 서리꽃님, 언니사랑님, 어, 어여 오십시오. <laughs> 불국사님, 자리 이사하셨네. 자, 감사합니다. 첫 곡 우리 겔라 형부 도, 좋아하시는 노래를 한번 가봅니다. 차렷, 해남 대흥사 벚꽃축제인데 벚꽃은 어디 있는 거야? 어. 제 벚꽃축제인데 벚꽃 어디 있어요? <laughs> 벚꽃축제, 어, 옷을 벗고 축, 저런. 총각이 돼갖고 굶은 지가 오래돼갖고 이해해 주세요. 어, 겔라 형부 들어오셨어? 자, 갑시다. 형부 비나리 가요. 마이크를 좀 못 올리지 저쪽 때문에 지금. 음. 요거 하고 가라지까지 가고, 요거 하고 가라지까지 가고, 그 다음에 연무를 하나 원곡으로 찍어줘. <laughs> 큐피트 화살이 가슴을 두들고 사랑이 시작된 날. 리버브 조금만 내려주세요. 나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 말도 못하고 한없이 타는 나의 눈짓들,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 우리 사랑 이 연습도 없이 벌써 무대로 올려졌네. 생각하면 허무한 꿈일지도 몰라, 꿈일지도 몰라. 하늘이여 저 사람 언제 또 갈라놓을까요? 하늘이여 간절한 이 소망 또 외면할 거요. 잠깐만, 우리 형부가 차가 엄청 밀려요? 해남으로 오고 계시는 중이신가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예기치 못했던 운명의 그 시간 당신을 만나던 날 드러난 내 상처 어느새 싸매졌네. 나만을 사랑하면 안 될까요? 마음아 오늘도 애타는 이 내 몸짓들, 따사로운 그대 눈빛 따라도는 해바라기처럼 사랑이란 작은 배 하나 이미 바다로 띄어졌네. 생각하면 허무한 꿈일지도 몰라, 꿈일지도 몰라. 하늘이여 이 사랑 다시 또 눈물이면 안 돼요. 하늘이여 저 사람 영원히 사랑하게 해줘요. 어, 사랑하게 해줘요. 자, 두 번째 곡은 어, 첫 번째 곡은 우리 겔라 형부 좋아하시는 노래를 했고, 두 번째 곡은 우리 유리 언니 좋아하시는 노래로 갑시다. 우리 시크리님 어서 오세요. 아, 뭘 벌써 줘요? 이게 끝인가요? 정년 끝인가요? <laughs> 자, 두 번째 곡 갑시다. 가라지. 우리 풍기곰돌이님 감사합니다. 어, 어제 올 거 이왕 좀 빨리 와서 드럼 좀 세팅하지. 내가 있잖아. <laughs> 유리 언니. 어, 개뿔 우리 유리 언니 바빠갖고 들어오지도 않아. 시크리님 감사해요. 가, 죄송해요. 키를 안 맞춰놨어. 아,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네, 우리 유리 언니 노래를 하도 오래간만에 했고 여자 키 주시면 돼요. 아, 미안해요. 들어와서 앉으세요. 뭐 안 팔아요. 어, 사람 없어서 안 팔기로 했어요. <laughs> 우리 꼬마야 좋아하는 뽀로로 뭐 이런 노래 해줘야 되나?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 줄 알고 가라지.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이렇게 날 울리고 가면 발걸음 꽤나 가볍겠다. 마이크 좀만 올려줘요. 이렇게 날 버리고 가면 마음 꽤나 편하겠다. 너 괴롭고 나 괴로운 것을 왜, 왜 너는 모르니. 너 떠나면 나 외로운 것을 너, 넌 뻔히 알잖니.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 줄 알고 이렇게 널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에코를 십 원어치만 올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어요. 그러게 우리 시크릿님이 누구실까? 우리 엘프이구님을 잘 아시나 봐요. 아, 곡성에서 보셨어요? 경주에서도 보시고, 경주하고 곡성에 우리 엘프이구님 왔었어요? 너 괴롭고 나 괴로운 것을 왜, 왜 너는 모르니? 너 떠나면 나 외로운 것을 너, 너 뻔히 알잖니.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 줄 알고 가지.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저기 연모 하나만 찍어줘 봐봐. 저쪽에 그래도 우리 박우철 가수님 모셨는데 어 예의상 하나 해드려야지. 음, 연모. 음. 연모가 원래 신나는 게 있는데 그냥 느린 노래. 어, 어, 연모 그러고 보니까 우리 형부 겔라 형부가 또 연모도 좋아요. 이거 여자끼 주시고 연모 하나 가고 이제 마이크 바꿔갖고 신나게 가야지 핫다이처럼. 여기는 마음은 편하다. 어. 여기 막 시간 오버해도 되죠? 어, 난 두 시간 해도 되지? 어, 내가 곡을 노래를 삼십 곡을 찍어놓고 나왔어. 안 돼? 아, 끝까지 해? 안 돼. 그리고 우리 아라 언니 팬분들이 나 머리끄댕이 다 쥐어 뜯어서 안 돼. 나도 사람인지라 세 시간 하면 나 죽어. 끝까지 하면. 자, 일단 연모 하나 갑시다. 가자. 네. 테이프를 뭘 하나 준비해봐봐. 그치, 그거 하나만 줘봐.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어머, 이렇게 많이 줘요. 시간은 우리 편. 자기야 고마워요. 자기 이제 살 만큼 살았으면 나한테 오면 안 돼? <laughs> 가야 된다고? 내가 언제 시간 내서 언니 별장으로 갈게. 어, 전화할게 언니. 어, 알겠어. 고모부 안녕히 가세요. 물어보지 마. 백양 언니 I love you. 당신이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이 절은 디스코 넣어줘요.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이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우. 차렷 인사. 그러게 나는 왜 비를 몰고 다니지? 서리꽃님, 서리꽃님 어디 있어요? 어? 서리꽃님 여기 안 와? 오늘 저녁에 보니까 여기가 놀기 딱 좋은, 우리 송이버섯님이 딱 좋아하는 분위기예요. 어, 칠공팔공 라이브도 있고 노래방도 있고 어, 뭐 다 있어. 어, 술도 있고 거기다가 오늘은 또 여자도 있네 또. 아우 좋아 좋아. <laughs> 그래. <laughs> 고개를 들어봐요. <laughs> 우리 오늘 내가 볼 때 우리 송이버섯님은 오늘 나 때문에 오신 게 아니고 어, 강세님 때문에 오신 게 아닌가. 어. 어떻게든지 나보다 어, 우리 팬분, 팬님들하고 통화를 더 많이 하셔. 우리 강세님이. <laughs> 그래갖고 그러니까 나는 왜 비를 몰고, 아니 근데 지금 온이사랑님 여기 오늘 지금 해 떴어요. 어, 해 떴고 내가 올 때는 나 공연 끝나면 비가 오지 않을까. 어, 그래, 근데 저쪽은 몇 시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박우철님 내려오실 때까지만 어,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러면은 음악을 줄여주든지 마이크를 좀만 더 올려주든지 어, 내 목소리가 안 들려. 어. 자, 마이크 바꿀게요. 마이크, 오, 이게 더 좋네. 어머나 세상에. 어, 좀만 내려봐봐요. 오, 근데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내 목소리 내가 듣기에도 좀 재수가 없거든. 여자가 좀 목소리가 좀 나긋나긋하고, 어, 하이를, 하이를 열두 시 방향, 그 다음에 베이스를 조금, 어, 한 열, 열한 시 방향으로 조금만 하이를 좀만 내, 베이스를 좀만 내려줘요. 베이스를 좀만 내려주고 해가지고, 어, 지금부터 이제, 어, 가지마오부터 갈게요. 하도 우리 그 뭐야, 어, 우리 엘프이구님이 요즘에 자기 노래는 잘 안 해준다고, 어, 저 말 없는 양반이 어찌나 투덜대시는지. 어, 어. 그니까 비와 바람의 여인 핫다니 탄 거라고나 할까요? <laughs> 경주는 하늘에 구름 한 점이 없어요. 이야, 여기는 구름이 엄청 많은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하늘이 너무 맑으면 안 이뻐. 구름이 살짝 살짝 있어줘야지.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인생이 마냥 즐겁고 행복하기만 하면 그 인생은 별 재미없는 인생이야. 그러기 때문에 맑기만 하면 고마움도 모르고 감사함도 몰라요. 어, 요거 죄송한데 베이스를 좀만 더 내려줘 봐봐요. 어, 베이스 좀만 더 내려. 퍽퍽퍽퍽 되잖아. 어, 그리고 어, 아우, 잘 샀어. 아주 그냥 아우, 과부 달러비 내갖고 샀는데 잘 산 것 같아. 핸드만 바꾸면 될 것 같아. 이제 핸드가 망가져가지고 저거. 근데 오늘은 선입금 해주시는 분들도 하긴 뭐 돈 넣어주실 분들이 다 여기 와 계시니까. 자, 지금서부터 이제 한번 쇠가 만발이 빠지게 한번. 난 가위 사놓고 가위는 언제 쳐? 손이 빨리 나야 가위를 칠 텐데. 자, 지금서부터 음, 그건 날씨가 왔다리 갔다리 엄청 습하긴 해요. 뭐가 올 것 같기는 해. 어.
어, 요거 한곡 갈 동안에 우리 복댕이 그 선배님 좀 맞춰주세요. 어. 별로 기계를 잘 몰라요. 우리 강생님이 기계하고 안 친해. 어. 기계는 저하고 친하고. <laughs> 어, 두 번 들어와서 앉아요 언니. 자, 갑시다. 출발. 드럼 치고 북 치고 장구 치고 이제 몽땅 두들겨가면서 합시다. 잠깐만 가만있어 봐. 하나 둘. 거기 만년사랑 하나 있지 않았어요? 없어요? 내가 만년사랑 안 찍어놨어요? 그 오늘 오늘 거에 봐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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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거에 참 그 오늘을 내가 등록순으로 해놨어. 어, 등록순으로 바꿔야 돼요. 어. 오늘 거에 그럼 만년사랑 먼저 가자. 어. 구독자가 내려가고 있어요. 언능해요. <laughs> 알겠어요. 자, 만년사랑부터 갑시다. 씨제이님, 어, 건강하시리라고 믿어요. 갑시다. 출발. 요거, 요거, 요거까지만. 어, 하나 더. 어서오세요. 자, 요거 하고 나서 이제 북장구 드럼까지 치면서 한번 새가 만발에 빠지게 갑시다. 바람 불고 비가 오면 그날의 기억 떠올라 흘러가는 강물 따라 너를 찾고 있어. 사랑하고 또 사랑해서 추억만 되뇌이고 낙엽지면 내 마음도 멈출 수 있나요? 사랑해 내 맘속에 전부 물들어서 이 모든 걸 대신할 수 있는 사람 없어. 원리 내 모든 걸 전부 다 줘도 아깝지 않아. 나를 한번 돌아봐줘. 이렇게 너를 사랑해. 자, 유리님 어서오세요. 좋다. 헤이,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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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예, 헤이, 좋다. 바람 불고 비가 오면 그날의 기억 떠올라 흘러가는 강물 따라 너를 찾고 있어. 사랑하고 또 사랑해서 추억만 되뇌이고 낙엽지면 내 마음도 멈출 수 있나요? 사랑해 내 맘속에 전부 물들어서 이 모든 걸 대신할 수 있는 사람 없어. 사랑해 내 모든 걸 전부 다 줘도 아깝지 않아. 나를 한번 돌아봐줘. 이렇게 너를 사랑해. 우. 너로 물들었어. 이 모든 걸 대신할 수 있는 사람 없어. 사랑해 내 모든 걸 전부 다 줘도 아깝지 않아. 나를 한번 돌아봐줘. 이렇게 너를 사랑해. 잠깐만, 이거 다음에 가지마오가 아닐 텐데. 내가 예약을 해놓은 게, 어, 그쵸. 그거부터지. 가지마오가 한참 뒤에 있어요. 어, 그쵸? 어. 하, 내가 오늘따라 이렇게 강세 오빠를 못 믿겠지? 왜 이렇게 불안하지? 자기야, 우리 간만에 만났더니 이렇게 있기 없기? 어. 아까 가지마오가 나와갖고 나 솔직히 좀 당황했어. 왜냐면 가지마오를 내가 한참 뒤에다가 눌러놨거든. 어. 틀렸지? 내 등록순으로 안 해놨지? 어, 미안해요. 어. 씨부랄, 내가 장사 하루 이틀 하나, 어? 그거를 기계를 딱 보면 알아야지. 어? 벌써 각설이 한 지가 나보다 한 십오 년은 <laughs> 이놈의 음향기계가 저기 있어갖고 선배님 잘 좀 봐줘요. 응, 갑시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북장구 치고 드럼 치고 한번 신나게 가봅시다. 가자. 아니 아니 언니, 이거 내가 이것도 공연이야. 얘가. 어, 나 이것도 공연이라고. 아, 나 아니 안 해줘도 나 이게 공연이라고. <laughs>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가시죠. 자, 드럼부터 갈게요. 헤이, 쭉, 쭉, 쭉. 가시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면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지혜로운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면 이제 알 것 같아요. 이쪽에 이쪽에 내 목소리가 안 들려. 이쪽이 좀 작게 나와요. 끝까지 나의 사랑아, 당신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